잘 잤니?
어. 야, 이거 이렇게 던져서 저 병에 넣어야 된대. 여기 이렇게 넣는 거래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절대 불가능하다, 이거. 이건가? 이거 같은데?
아니 이거 넘어뜨려서 세운 거 아니야?
병 세우기?
응.
그렇게 쉬운 걸 했을 리가 없어.
야, 어려워.
이게 더 어렵지 않아?
아이. 보여줄게.
내가 봤을 때 이거 같아, 이거.
아니라니까. 세우는 거라니까.
그렇게 쉬운 걸 할 리가 없어.
뭐 하는 거야?
몰라요, 아직 게임은 모르는데.
아, 여기 커피가 되게 맛있네.
오! 아, 뭐야. 오!